<clears throat> 열왕기(하) 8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. 왕이 여인에게 묻자 여인은 그에게 말해 주었습니다. 그러자 그는 그 여인을 위해 관리 한 사람을 세우고 말했습니다. 이 여인에게 속했던 것을 모두 돌려주어라. 그녀가 이 땅을 떠난 그날부터 지금까지 거두어들인 모든 수확도 합쳐주어라. 수넴 여인의 이야기가 다시 등장합니다. 엘리사를 한결같은 마음으로 섬겼던 여인이고 엘리사가 죽었던 아들을 살렸던 그 여인입니다. 이스라엘 땅에 앞으로 7년 동안 기근이 내릴 것이니 가족들과 함께 지낼 만한 곳으로 가시오. 아마 남편이 죽고 난 뒤에 일일 것입니다. 여인이 아들과 거처를 옮긴다는 것은 당시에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러나 이 여인은 엘리사의 권면에 대해서 이런저런 질문이 없습니다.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의 사람을 믿고, 하나님의 사람을 믿으니 그의 말을 믿고, 그 말을 믿으니 그 말에 순종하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. 수넴 여인이 맹목적으로 믿습니까? 아닙니다. 믿음의 증거가 있습니다. 그 증거가 두 사람의 관계를 다른 차원으로 올려놓았던 것입니다. 믿음에는 반드시 시간이 필요합니다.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재고 계십니다. 우리의 의심이 변해 믿음이 될 시간과 사건을 허락하십니다. 하나님은 각 사람을 그 자신보다 더 잘 아십니다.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아신다는 것이 내 믿음의 출발점입니다. 믿음이 없으면 점점 나를 신뢰하지만 믿음의 길은 점점 나보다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삶입니다. 그래서 매사 의논하고 그분 뜻을 따릅니다. 하나님은 자주 뜻밖입니다. 시간도 방법도 내 뜻밖입니다. 수넴 여인에게는 사르밧 과부처럼 기름병을 채워주셔서 도와주지 않으십니다. 오히려 블레셋 땅에서 7년 기근을 피하고 돌아왔더니 땅도 재산도 다 사라졌습니다. 그러나 뜻밖의 게하시의 증언으로 되찾습니다. 왕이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 듣고 결정합니다. 이 여인에게 속했던 모든 것을 돌려주어라. 그동안 땅의 수확 전부를 합쳐주어라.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엘리사를 도왔던 여인입니다. 이 여인은 자신이 아무것도 바랄 것이 없을 때 하나님이 도우시는 것을 경험합니다. 세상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말합니다. 믿음은 스스로 섬기고 베푼 자를 돕는다는 것을 깨닫습니다.